경남 밀양에서 발생한 집단 성폭행 사건 가해자들의 신상을 무단으로 공개한 유튜버에게 실형이 선고됐다는 소식인데요. 법이 참... 창원지방법원 형사 육 단독 우상범 판사는 사월 십팔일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유튜브 채널 운영자 이십 대 A씨에게 징역 삼 년, 영상 제작자 삼십 대 B씨에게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각각 선고했습니다. 두 사람은 유튜브 채널 집행인을 운영하며 작년 유월부터 팔월까지 밀양 성폭행 사건 관련자들의 실명을 포함한 신상 정보가 담긴 영상을 총 네 편 제작 게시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이들은 해당 영상에서 사건 가해자로 지목된 인물들의 가족이 운영 중인 식당까지 실명과 위치를 그대로 드러내는 방식으로 공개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로 인해 해당 식당은 실제 고객 항의, 악성 리뷰 테러, 허위 예약 등으로 큰 피해를 입었으며 검찰은 명예훼손 외에도 업무방해 혐의도 함께 적용했다고 합니다. 우상범 판사는 판결문에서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실 여부가 확인되지 않은 정보가 무분별하게 유포되는 현상을 우리 사회가 더는 용인할 수 없다며 공공의 신뢰를 해치는 가짜 정보와 신상 털기에 대해서는 엄벌을 통해 최소한의 질서를 확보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는데요. 특히 사적인 판단에 따라 타인의 신상을 공개하고 제삼자의 일상에까지 침해를 가한 점에 대해 엄중히 지적했다고 합니다. 한편 이번 사건의 발단이 된 밀양 성폭행 사건은 이천사 년 경남 밀양에서 고등학생과 중학생 등 마흔네 명의 남학생이 울산에 사는 여중생 한 명을 상대로 약 일 년간 지속적인 집단 성폭행을 저지른 사건인데요. 가해자들은 피해자에게 폭행과 협박을 가하며 범행을 이어갔고 이 사건은 수사 과정에서 경찰의 이 차 가해, 지역사회의 침묵과 외면, 그리고 처벌 미비로 인해 전국적인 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아직도 생각하면 정말 열받는 사건이죠. 하지만 정작 가해자 대부분은 형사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당시 가해 학생 중 서른 명은 소년부로 송치되어 보호관찰 혹은 소년원 처분을 받았고 나머지 열네 명은 피해자와의 합의 등을 이유로 공소권 없음 처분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후 수사와 재판이 끝난 뒤에도 피해자 가족은 지속적인 사회적 낙인과 생활고에 시달려야 했으며 사건은 한국 사회에서 정의의 실종을 상징하는 대표적 사건으로 남아있는 사건입니다. 이처럼 사회적 분노가 여전히 살아있는 사건이지만 개인이 나서서 신상 정보를 무단으로 유포하고 가족에게까지 피해를 입히는 행위는 법적으로 용납되지 않는다는 것이 이번 판결의 핵심인데요. 일각에서는 정의 실현에 대한 갈증은 이해되지만 그 과정이 또 다른 피해자를 만들어선 안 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